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계속 먹게 되네. 등심이 남아있는 살치를 먹으면 등심 못 먹을까 봐. <laughs> 부자탐사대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우를 먹으러 왔습니다. 그것도 이제 1등급 한우를 먹으러 왔는데요. 한우88 도매장이라는 고깃집 브랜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한우88 도매장을 운영하는 크로스 ENF의 이재우 이사님을 모시고 브랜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한우88 도매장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한우88 도매장은 100% 1등급 한우를 100g에 8,800원에 팔고 있는 한우 전문 프랜차이즈고요.
네. 네. 네, 네.
농가랑 직접 계약해서 물량이나 가격 등등등에 좀 메리트가 있게 브랜드를 세팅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네네. 네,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부터 계속 이제 봤던 게 1등급 한우 100g에 8,800원 계속 이제 보면서 들어왔거든요.
예. 네.
100g에 8,800원 하면 보통 돼지고기보다도 더 싼 것 같거든요.
요즘에 이제 국내산 돼지고기가 1인분에 150g에 17,000원, 18,000원 판매하시니까 지금 저희 등심 8,800원 기준으로는 돼지고기보다 싸죠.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그래서 88에 이제 8,800원이니까 그런 거 도매장 엄청 싸다 이런 건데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부위가 8,800원인가요?
예. 그렇죠. 한우 1등급 꽃등심 부위가 100g에 8,800원 판매하고 있고요.
꽃등심.
예, 맞습니다.
네.
등심이라고는 하지만 꽃등심에는 소고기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좋은 부위, 뭐 살치라든지 업진이라든지 치마라든지 뭐 갈비라든지 등등등 있는데, 살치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13,800원 판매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네.
갈비살 같은 경우는 11,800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제 모두 다 100g 기준이고요.
네네.
예.
그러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합리적인 가격인데 돼지고기도 팔잖아요.
예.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100g에 이제 4,800원, 6,800원 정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네. 네. 요즘 물가 계속 오르고 난리인데 도대체 어떻게 한우 1등급이 삼겹살보다 쌀 수가 있냐.
<clears throat>
이거 다들 궁금해 하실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고객의 트렌드가 바뀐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매장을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은 셀프로 직접 이제 찬도 갖다 드시고, 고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상차림이 고급스러운 한우집 가셨을 때보다는 딱 필요한 것만 깔기 때문에 그런 비용들 빠지고 심플한 상차림으로 가성비 있게 즐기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본사 노하우로 한우를 좀 저렴하게 받고 육미재단을 좀 오래 운영하다 보니 고객분들이 셀프 서비스로 매장을 이용하시는 거에 좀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요 금액에 지금 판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아. 아.
가장 최근에 오픈했던 시흥 장곡점 같은 경우는 지금 운영하신 매출로 수익률 정산해 봤을 때 투자하신 비용은 거의 한 달, 한 달 반 안쪽으로는 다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어.
그러다 보니 굳이 뭐 인테리어나 등등 들어갔던 투자비를 이 고깃값에 녹여서 과도하게 받을 필요 없고, 두 번째는 상차림 자체를 게장이니 뭐 등등등 이제 먹지 않는 거 깔아서 이제 단가를 올리는 게 아니니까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고객분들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분들 앞에 오시면서 이제 저희 파사드 보셨겠지만 고객분들 좀 친숙하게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게 노포 타입으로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비용이 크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어. 네. 네네네. 네네네. 아. 자, 근데 이 점주들 입장에서 오픈 초기니까 이렇게 막 싸게 공급을 해주겠죠.
예. 예.
근데 불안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가격을 올리면 어떡하냐. 안정적으로 지금 이렇게 싸게 계속 갈 수 있느냐. 그 부분이 또 중요한 것 같거든요.
이제 화폐 가치가 해마다 떨어지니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실제로 물가는 절대치를 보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다만 이제 이 공급가가 수익을 얻을 수 없을 정도로 올라가냐 안 올라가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일단 1브랜드, 2브랜드를 통해서 지금 본사가 좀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음. 네네네. 그렇죠. 네. 어, 그렇죠.
육가공 공장을 직접 운영하고 있고, 작년 말에 저희가 평택 쪽에 유통센터를 새로 건립했습니다.
그렇죠. 네네. 아, 그랬어요?
지금 이런 부분들은 물류센터 통해서 조금 더 저렴할 때 물량을 좀 확보해 놓고 가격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받칠 수가 있고, 이 한우88 도매장 출점하면서 바라보고 있는 방향은 HMR 사업도 저희가 조금 검토를 하는 단계에서 여기 브랜드가 런칭이 된 거예요.
네. 음. 네. 음. 아, 네. 네네네.
그래서 구이용 고기를 저희가 이제 대량으로 사면 당연히 국거리용이나 등등등 이제 소의 나머지 부분들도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사업 방향을 생각해서 프랜차이즈를 저희가 만들게 됐고요.
네. 그렇죠. 따라오죠. 네. 음. 네네. 음. 네네네. 네.
1년 내내 같은 금액으로 납품드릴 수 있도록 기획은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광우병이 온다든지 사람이 막을 수 없는 일로 진행이 되면 당연히 저희도 금액은 올라가겠지만, 기본적인 저희가 이제 기획은 공급가는 그대로 통일하자.
네네. 음. 네네. 네. 음. 네.
그렇게 지금 저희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음. 가격은 저렴한 걸 알겠는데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그게 또 중요하니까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돌판이네요.
예, 맞습니다.
예, 돌판이라서 굉장히 좀 좋습니다.
예,
예, 숯불이나 이런 거 어렵잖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불판 테스팅 해봤고요.
아, 어, 주물판.
불판도 좋고 주물판, 예, 무쇠판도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등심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네,
자, 여러분, 여기 이제 등심입니다. 네. 100g에 8,800원. 반찬도 이렇게 사 먹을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난 고깃값만 내고 먹고 싶은 것만 먹겠다는 거잖아요.
네, 취향껏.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반찬 덜 먹고 돈 덜 내면 좋거든요.
예,
이거저거 막 주는 것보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예, 예. 한번 드셔보십시오. 다 구웠는데요.
예. 소는 금방 구워져서 너무 좋아요. 예, 예, 이게 진짜 금방 확 돼가지고 혼자 구워 먹어도 부담이 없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소금 찍어서. 맛있는데요?
맛있죠?
네.
예. <laughs>
음. 제가 이제 이 비주얼을 봤을 때 이게 정육식당 비주얼이잖아요.
맞습니다.
모든 정육식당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팔아서 갖고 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저 이제 비주얼을 보고 강원도 쪽에 뭐 횡성이나 그런데 이제 워낙 정육식당 많으니까 그런 맛을 이렇게 떠올렸었는데 비슷합니다.
예, 예. 비슷하죠?
네,
같은 고기입니다.
곁들임이나 이런 거 고민 많이 했는데요.
네네네.
직원들 의견은 한우만 있어도 무조건 맛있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고기가 좋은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등심보다 살짝 더 비싼 살치살입니다. 네, 그래서 살치살이 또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고기는 저희가 이제 1등급 이상만 쓰고 있고요.
어, 네네네.
이제 일반인들도 손질하실 수가 있어요.
아,
저희가 근막이랑 비계 다 띄고요. 지금 요 부위별로 진공해서 보내드리면 이렇게 한 점 한 점씩 자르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 아, 전문가가 아니어도, 아, 그냥 이렇게 썰어서 랩으로 싸면 된다.
전문가가 아니어도 됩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음,
실제로 지금 장국점 같은 경우는 원래 점주님께서 샤브샤브집 하셨어요.
네네.
고기 쪽 다뤄보신 적은 없고 저희가 3일 교육 받고 지금 훌륭하게 요거 손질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가족끼리 오셔도 다섯 분이 이렇게 앉아서 먹어도 한 15만 원도 안 나오는?
네네네.
소고기가 한 15만 원 나오고요.
네.
돼지고기도 엄청나게 드시고 가죠. <laughs> 예.
<laughs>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계속 먹게 되네.
또 살치를 한번 드셔보시죠.
어, 등심이 남아있는 살치를 먹으면 등심 못 먹을까 봐.
<laughs> 지금 굽기가 딱 좋습니다.
아, 오케이. 그냥 살치 먹겠습니다.
예, 드셔보세요.
살치가 진짜 맛있네요.
맛있죠?
음,
<laughs> 저희가 지금 생각보다 소고기 자체가 이제 원래 느끼한 것도 있고요.
네네네.
웬만한 술집보다 술도 좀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주류 가격 저희가 보통 인당 한 1.3병에서 4병 정도?
네네.
이제 주류 매출 올라오고, 점주님들 입장에서는 사실 주류 많이 팔리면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고기값이 싸니까 술 주문에 부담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갈비살입니다. 요거는 등심하고 살치살 사이에 있는 가격인데요. 자, 갈비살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판 가는 것도 이 돌판이다 보니까 너무 간단하거든요. 네, 한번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보통은 다 드실 때까지 판 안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네네. 그렇죠.
판 정리를 한번 해달라고 하면 다른 불판보다는 좀 간편하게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네.
지금 요게 물입니다.
네네네. 아,
불판이 달궈진 상태에서 이제 물이랑 기름이랑 밀리고요.
이게 깨끗하게 밀리네요.
보통 고깃집 불판 갈아주세요 이러면 또 불판 이거 가는 것도 사실 비용이라서.
네네네. 맞아요. 인건비 들어가니까 세척비도 들어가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끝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끝. 아, 그래서 이렇게 초보분들도 불판 갈아주세요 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추가 뭐 인건비나 비용 없이 이렇게 불판을 깨끗하게 세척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예. 실제로 1등급 한우 전문점 가면 보통 평균 객단가가 한 3, 4만 원 선이에요.
네, 네,
그러다 보면 세 분이 드셔도 한 12만 원 선? 그리고 또 저희는 이제 다른 브랜드랑 좀 차별화되어 있는 게 돼지고기 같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소고기만 계속 먹으면 느끼하거든요.
네네네. 아,
보통 소고기 한 80% 배불리 먹고 마지막에 이제 술 드실 때 느끼하시니까 돼지고기 구워서 많이 드시더라고요.
네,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갈비살도 기대가 됩니다.
지금 굽기에 맞는 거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요?
맛있죠?
갈비살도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특유의 그게 잘 느껴지면서 강원도 정육식당 생각이 납니다.
보통 이제 잡내 죽이려고 마늘이랑 좀 많이 섞긴 하는데 이거는 원래 고기 자체가 좋으니까 생으로 드셔도 무조건 맛있어요.
네네네네. 자, 여러분 이제 소를 드시다가 느끼하다 싶으면은 돌고 돌아 삼겹살이죠. 그래서 삼겹살도 이제 여기서 파는데, 자, 254g입니다. 그러면은 보통 식당 2인분 조금 안 되는 중량인데 가격이 13,970원, 14,000원이 안 됩니다. 자, 이제 삼겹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처음에 소 가격이 싸서 혹해서 왔다가도 결국 먹다 보면은 느끼하니까 야, 우리 삼겹살 먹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 술도 막 들어가고.
그렇죠? 맞습니다. 거의 그런 구조죠. 그리고 보통 한 테이블에 무조건 돼지고기 하나씩 드시고 가시는 것 같아요.
아쉬우니까. <laughs> 또 너무 싸기도 하고 소가 맛있으니까 돼지는 얼마나 맛있나 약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맞아요. 소 먹으실 때는 많이 안 구워 드시는데요.
네.
돼지 먹을 때는
온갖 것도 이렇게 돼지 기름에 또 이게 약간 국룰이잖아요.
17,000원, 18,000원짜리 돼지고기집 가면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게 오감을 자극하는 이 비주얼과 소리.
사실 이 한우 물량이 국내에 유통되는 게 한계가 있어서 이제 저희도 매장 뭐 3억, 4억씩 찍을 수 있으면 다 물량 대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고요.
네. 그렇죠.
지금
돼지는 그래도 좀 더 많이 공급이 되지 않나요?
이거는 뭐 거의 무한대에 가깝죠. 그러다 보니까 매장들도 한우로 들어오셨지만 돼지고기 먹는 비중이 높아지고 있어요.
네. 네.
돼지고기도 경쟁력이 충분히 있고.
수량도 많고 하니까.
그렇죠.
네네네. 돼지도 같이 판다는 게 진짜 좋은 구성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사실 볶음밥 메뉴가 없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고기 조사가지고 본인들이 볶음밥 빼드시고 가신 분도 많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 그 정육시설, 고기 아까 냉장고, 그거만 갖춰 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자르는 것도 점주님이 하시고 포장도 그냥 따로 사람 쓸 거 없이 하고 바코드 찍어서 붙이고 인력적으로는 들어가는 건 없네요.
맞습니다. 왜냐면 권장드리는 테이블 수가 10개에서 12개예요.
네네네.
이제 그 이유는 서버 하나가 테이블 보통 3, 4개 정도를 서빙을 하는데, 그래야 이제 고객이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를 느끼는데, 저희는 테이블 12개 놓으면 부부 두 분이서 하셔도 무리가 없는, 지금 저희 코너에 부부 중에 한 분이 오후 2시에 오셔서 하루에 팔 물량을 5시까지 다 손질을 해놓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네. 아,
그럼 더 이상 정육은 안 만지셔도 되고, 한 분이 술은 미성년자 때문에 셀프로는 못하고요.
아,
직접 갖다 드려야 되고, 오늘 요거 드시는 것처럼 직접 소금까지도 갖다 드셔야 되니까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인건비가 좀 세이브 되고요.
음, 그렇죠.
다른 서빙 타입의 매장 차이점은 아무래도 특수 부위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솔드 아웃이 빠릅니다.
음, 네네. 아, 음, 음,
잘 나가는 부위 저희가 이제 빨리 오시면 드실 수 있는데 또 늦으면은 이제 실랑이는 없어요.
그렇죠. 그거 없으면 그냥 가면 되니까.
정육점처럼 고객이랑도 스트레스가 좀 줄어들고요.
어,
심지어 시흥장곡점 저희가 이제 가맹점 처음 오픈했을 때 대부분의 손님들이 고기 사러 오신 분들이었어요.
네네네.
이제 매장에 드신 분이 아니라 고기 사러 오신 분.
아, 오히려 좋은 거잖아요.
좋은 거죠. 저희가 원래 원했던 거였고 정육점이랑 식당이랑 같이 운영하고 싶었고요.
어, 아, 그러면 이 약간 주택가 쪽에서 고깃집 운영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업종 변경 할 만하네요.
안 그래도 지금 연락이 많이 옵니다. <laughs> 고기가 다 익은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말하는 사이에 또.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딱 전형적인 맛있는 삼겹살 그대로입니다. 진짜 이게 좀 맛있다 하는 삼겹살집 17,000원, 8,000원 그거랑 똑같네요.
예. 똑같은 고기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왜 그동안 그렇게 비싸게 주고 고기를 <laughs> 먹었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너무 맛있습니다. 네. 근데 확실히 또 소는 소고 돼지는 돼지, 돼지는 돼지, 따라갈 수 없는 그런 풍미.
맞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서 맛있는 한우가 가격도 이렇게 저렴하니까 당연히 가맹 문의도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예. 현재 1일에 한 70에서 100건 가까이 문의가 들어오고 있고요.
네네.
브랜드 자체가 무제한으로 늘어날 수 있는 물류를 가지고 하는 사업이 아니다 보니까 오픈할 수 있는 가맹점 수는 생각보다 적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죠. 아, 그래요?
예.
네네네.
현재 수준에서 저희가 봤을 때는 150개에서 200개가 이제 수급량으로 봤을 때 한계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네네. 아, 그러면 25년 4월 기준으로 몇 호점까지 지금 계약이 됐어요?
40개 좀 넘게 계약됐고요.
계약, 네.
예. 이번 주 거는 한번 취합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50개밖에 지금 자리가 없는데 벌써 40개가 지금 찼군요. 네.
그것도 저희가 이제 베스트로 물량 구했을 때입니다.
네.
물량 자체는 국내에서 유통되는 한우 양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저희만 특별하게 엄청나게 뭐 오픈할 수 있고 그들만 뭐 엄청나게 오픈할 수 있고 이런 시장이 아니라서 아무래도 저희도 이건 솔드 아웃 브랜드로 생각합니다.
네네네. 그럴 수는 없죠. 네네. 아,
왜냐하면 순살만 공격도 저희가 이제 250개 점이라는 한계를 두고 1년 2개월 만에 저희가 이제 솔드 아웃 시킨 브랜드다 보니까 유니크함, 특별함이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음, 난립하면 안 되니까. 네네네.
막 너무 많이 깔려 있으면 매출에 영향을 주니까요.
아, 네네. 서로 경쟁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또 보면 되게 가맹점 브랜드 이제 퀄리티 관리도 이거 확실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인테리어 이런 게 저렴한 편이다 하셨는데 가맹비는 어떻게 되나요?
업종 변경 시에 이제 고깃집 설비가 대부분 돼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다만 저희가 이제 허가를 정육식당으로 내다 보니까 요 정육시설이랑 공간은 새로 만들어야 돼서 보통 한 3천에서 한 6천 사이 정도 투자가 되면 충분히 이제 업변으로 공사까지는 마무리하실 수는 있고요.
아, 네네네네. 네, 네. 음, 네네네. 어,
그 업변하시는 비용 최대 3천에서 최대 5천까지는 저희가 전국에 지금 14개 주류 도매장이랑 제휴를 맺어서 주류 대출로 좀 풀어드릴 수 있게 저희가 MOU 체결을 지금 진행된 상태입니다.
네네네. 네. 아, 아,
만약에 식당을 하고 계실 때 이제 고깃집 설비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정말 자리가 좋다면 본사가 이제 제휴된 은행을 통해서 대출을 한 3, 4천 정도는 더 풀어드릴 수는 있습니다.
네네. 네. 아, 이런 것들, 네. 아,
예.
원하신다면 이제 대출도 충분히 가능한 옵션이니까 선택의 폭이 좀 넓겠네요.
네, 네, 예. 예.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프로스 ENF 하면 뭐 거기 브랜드들이 굉장히 이제 본사에서 브랜드 홍보도 많이 이제 가맹점 모집할 때 하시는 걸로 유명한데, 그러면 어떤 마케팅을 펼치시는지 궁금해요.
그렇죠. 가맹점 매장별로 온오프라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고요.
네네. 네. 네네.
흔히 하시는 블로그 인플루언서라든지 등등등으로 이제 매장 소개를 좀 간략하게 드리는 쪽으로 하고 있고, 지금 저희가 이물시 모델로 선정해서 네, 저희가 웬만하면은 한번 매장에 방문해서 좀 홍보할 수 있도록 지금 여건을 좀 마련하고 있고요.
네네네. 네네. 아, 이무일 씨. 네. 네.
아무래도 소고기라는 인식 자체가 좀 고가고 이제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저희가 인테리어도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게 저희 모델 이제 선정도 친숙하고 편안한 이제 모델을 저희가 좀 선정을 했고요.
네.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음, 네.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컨셉이랑 모델이랑 그냥 부담 없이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네, 좋았습니다.
네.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영원 업종 변경으로 월 매출 400%가 상승한 브랜드는? 88뉴스 특보입니다. 업종 변경 전 3천만 원에서 업종 변경 후 1억 5천만 원으로 월 매출 400%가 상승한 매장이 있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우 꽃등심 100g 기준 8,800원, 한돈 목살 100g 기준 4,800원에 판매 중인 한우88 도매장은 한우뿐만 아니라 한돈의 판매 비율도 높아 소형 매장에서 고매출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거기에 더해 안정적인 육류 수급을 위해 충북 음성의 약 3,000평 규모 자체 육가공 공장과 평택의 약 2,000평 규모의 전용 물류센터 운영, 영호남 지역 물류 허브까지 직접 운영하고 있으며 한우의 안정적인 수급을 위하여 가맹점을 무작정 늘리는 것이 아닌 한우 확보 현황에 따라 가맹점 수를 조절하여 오픈한다고 합니다. 또한 최근 요즘 대세 이무일님과 공식 모델 계약을 체결하고 매장에 방문하여 팬사인회를 진행하는 등 가맹사업 초반부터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우88 도매장의 전체 가맹 계약 중 94%가 업종 변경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그중 대표적으로 시흥장 곡점의 경우 33평에 12개 테이블 운영 중으로 업종 변경 전 월 매출 3천만 원에서 업종 변경 후 월 매출 1억 5천만 원을 달성하며 월 매출 400%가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높은 매출뿐 아니라 본사 차원에서 개발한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한 매장 운영 시스템, 전체 매출의 80%를 차지하는 정육식당 매출의 면세 혜택 등을 통해 높은 순수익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벌써 서울 경기 일부 지역 및 지방권 일부 지역도 입점 마감된 곳이 있다고 하니 장기간 안정적으로 운영 가능한 한우88 도매장 상권이 마감되기 전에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